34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입니다. 흑염소는 여름에만 먹는 보양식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겨울철 우리 몸이 더 간절히 원하는 음식이 바로 흑염소일지도 모릅니다. 흑염소 요리는 삼계탕처럼 여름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운 날 땀을 많이 흘리니까 기력을 회복하자는 의미에서죠. 그런데 여러분, 흑염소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는 겨울, 몸은 자동으로 움츠러들고 손발은 차가워지고, 이런 계절일수록 온도를 유지해주는 음식이 필요하죠. 흑염소에는 고단백질, 철분, 아연, 그리고 콜라겐 성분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도와주고 기력도 든든하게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 수양농장가든은 흑염소를 직접 키워 등심, 갈비 등 부위별로 가장 좋은 방식으로 손질하고 전통 방식 그대로 가마솥 장작불 육수에 정성껏 끓여냅니다. 겨울철에 방문하시는 손님 중에 기운이 빠지신 분들 또는 갱년기인 여성분들, 따뜻한 몸을 유지하기 어려운 어르신들도 많으신데요. 이분들께 따뜻하게 속을 채우는 흑염소 요리가 딱 좋습니다. 겨울철엔 공기가 차가워서 뜨끈한 국물에 온기가 배가 되죠. 몸이 서서히 풀리는 그 느낌. 이건 여름보다 겨울이 더 깊게 다가옵니다. 보양육류 흑염소 고기는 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 여름엔 기력 회복, 겨울엔 몸의 온기를 보호하고 1년 12달 모두 몸에 유익한 100% 국내산 보양 식재료입니다. 이 겨울, 가족과 함께 따뜻한 한 그릇의 건강을 나눠보세요. 수양농장 가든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셔서 시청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